이거 미리 하나 설치해놔야겠다.
드라이커.
어,
옷을
어? 뭐야?
옷을 벗어달라는데?
옷이 마음에 드나 보네.
옷을 마음에 들었네.
옷을 벗어달라는 건 뭔데?
야. 어떤 어떤 의미로 말하시는?
바로 바로
왜 이렇게 미친 미친놈.
게이 게이야.
예. 어, 알바 어서 오고. 알바야 너도 얘 현장 요원이야?
몰라. 나 일단 옷, 빠, 옷 뺏었어. 근데 옷이 안 입어져.
뭐야?
하나 둘 셋.
사이즈가 안 맞네.
다섯 여섯 일곱.
사이즈가
사- 사이즈.
사이즈가.
아, 예.
엠팔십팔 겨울이에요 이거.
예, 브, 브라보 쪽에서는 뭐 유도리 있게 장갑차 계속 사용을 해서 또 진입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뭐야? 포격이다. 박격포 있나? 아군 거 아니죠?
적 박격포 있어요.
드론을 한번 찾아볼게요.
경찰 요원은 확인 잘해가지고 찾아내시고
어우 연막 <laughs> 연막 전개인데요?
찾는 대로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저기 포반에 직격 직격으로 바, 바로 다이렉트 연락 주세요.
오케이. 저 잠깐 차량에서 어디 있나 한번 수색해볼게요. 박격포, 박격포 퉁 하는 소리 나는데?
<coughs> 아 뭐야?
뭐야?
알피지 레드데빌이 죽었는데요?
이천아 창으로 들어와. Contact west.
아.
삼백삼 도 삼백삼 도.
와씨 바로 알피지가 몇 발이 날라오는
어, 스나이퍼 장갑차 기준으로 삼백.
방위각 삼백십 도. 방위각 삼백십 도.
음. 아하, 박 박격포 발견. 잠시만요.
표시해놔요, 표시해놔.
그 잠시만요.
이 북서쪽에 누가 총 전화기 쏘면서 뭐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 누구야?
<clears throat> 모르겠는데요. 오, 쉣. 알피지인가?
자,
유행님 잘 들리시나요?
예, 들립니다.
아, 여기 계시구나. <laughs> 맵 보시면은 저희 에코마을 북쪽으로 한 칠백, 팔백 미터 위에 보면은
적포탄, 적포탄!
적포탄 낙하!
전파탑 하나 보이거든요? 전파탑에 제가 적 박격포 두 문이라고 써줬어요.
잠시만요. 에코 좀 더 키울게요.
네.
장갑차 기준 노스 방향에 필요, 노스 방향에 필요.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다시 송신할게요. 에코마을 북쪽 칠백에서 팔백 미터 위에 적 송신탑 하나 있거든요?
네. 네.
마, 그 그림으로도 보여요.
네.
마크로. 거기 보면 제가 적 박격포 두 문이라 써놨거든요.
아, 확인했습니다. 네.
거기에 적 박격포 있으니까 대응 사격 가능하세요?
카피.
오케이.
세발 발사하겠습니다.
이거 레이저도 되나? 적포?
발포합니다.
네. 착탄하는 거 제가 확인할게요. 오마야, 더 날라온다. 다른 박격포인가?
아.
발포 완료.
오케이. 아, 아군이 쏜 거구나, 방금.
저 물자 좀 가지러 갈게요.
오케이.
인천아, 왼쪽에 좀 붙어줘.
오, 쉣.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서.
<clears throat> 오, 퍽.
유행님, 나이스 킬.
네.
적 박격포 진지 무력화.
Good good.
정확히 박혔어요.
현재 델타에서 에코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메탈스 에코 쪽으로. 아, 확인. 어, 뭐야. 자기들끼리 박았는데? 지금 이 기회다. 잠시만 유행님. 저거 위치.
지금 서쪽 편에서 차량 들어온다고 합니다. 확인 잘해주세요.
어, 차량, 차량 한 대 격파, 차량 한 대 추가 들어오는 거
적 차량이 적 차량.
유행님.
확인. 어, 격파, 격파 실행하기 추가.
유행님, 맵상 보면은 에코 서쪽에 차량 두 대 사격 임무 있거든요?
예.
음.
이쪽으로 박격포 쐈어요.
오케이, 확인. Fire mission.
쟤네 지금 차량 사고 나서 지금 정체돼 있거든요?
예, 세발 발사 완료했습니다.
오케이. 착탄 제가 확인할게요.
스트라이커 웨스트 쪽 도로로 진행합니다.
이제 사격 임무 잠깐 중지하겠습니다.
오케이.
물자 수송 관련.
아, nice.
Good shot.
Nice. 차량 두 대 무력, 차량 두 대 무력화?
Direct hit.
한 대는 살아있어요. 근데 어차피 내부 승무원 다 죽었을, 죽었을 듯.
야!
야오, 알, 오!
살았어요? 아, 죽었네.
어, 아, 알피지, 알피지 나옵니다. 일단, 일단 패스합니다.
오빠 진짜 너무하니 씨.
제일 먼저 사격 임무로.
얘 나한테 쏘는 듯?
쉣. 잠깐만요. 골프 북서, 북서쪽에 적 박격포 한 문 보이세요?
예, 확인했습니다.
그쪽으로 먼저 발포 가능하세요? 그 다음에 동쪽에도 박격포 한 문 더 있거든요.
잠깐만, 동쪽에 있는 박격포 한 문 우리가 처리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러면 보병한테 맡길게요.
자, 보병, 우리 할 일 생겼습니다. 바로 앞쪽에 있는 거주지 쪽에, 거주구 쪽에 박격포 있다고 하니까 빨리 찾아서 선멸 수색합시다.
박격포 위치는 제가 표기해놨어요.
저 지금 저한테 공격받고 있거든요.
근데 이동.
나이스. 유행님 타격 정확했어요.
움직이자, 움직이자. 괜찮아.
박격포 한 문 무력화.
괜찮아, 담벼락까지 빠르게 붙어.
잡은 건가?
Oops. 지금 박격포, 박격포 지금 아군 분대 쪽으로 쐈거든요? 솟아나세요.
우리 쪽, 우리 쪽.
예.
박격포 우리 쪽.
그쪽으로 쐈어요 지금.
엎드려.
잠깐만요. 두시카인가?
두시카, 두시카. 두시카 우리 쪽에 본다.
우리 쪽에 본다.
중기관총 위치 표기해놨어요.
확인, 확인.
유, 유행님 사격 임무 가능해요?
예, 가능합니다.
잠깐만요. 골프 동쪽에 사격 임무라고 쳐진데 보이세요?
네, 확인했습니다.
네, 그쪽으로 사격 임무 부탁드려요.
Fire mission.
혹시 두시카인지 방위가 알려주실 수 있습니까? 아, 확인, 확인.
이백사십, 이백사십.
이제 십오 초, 십오 초.
오케이.
와우.
인천아, 너가 맞은 거야?
살았어, 살았어.
Nice.
Direct hit.
Direct hit.
유행님 direct nice shot.
Yes.
Wow.
반도에 저희 이번 쳐서 잡혔다 가지고 저 artillery 지원 좀 해주세요.
오케이, 잠시만요.
전체적으로 한번 싹 포격하겠습니다. 보병주의, 보병팀 주의. 이티 십 초.
아파트 쪽에는 쏘지 마세요.
아파트 주 쐈어. 십 초. 네.
오, 퍽.
지금 붙지 마세요. 지금 붙지 마세요. 지금 붙지 마세요.
제발. 오 초, 사 초.
아파트 조여 조심하세요. 거기 입구부터 중기관총 있어요.
떨어질 거야.
안 떨어지는데?
어? 미안하다. 섬광탄 놓고 쏴버렸다. <laughs> 씨발.
어쩐지.
아, 그런데 <laughs> 하늘 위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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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렇게.
<laughs> 하늘 위에 저 섬광탄 네 발.
제가
<laughs>
그는 제가 됐구만 여기는.
어, 지상팀한테 알림. 에이에이 제가 저격으로 잡았어요. 무인기 바로 띄울게요.
예. 건물 일 층 편에 지금 아군 진입했어요. 복도에. 열한 명 탄다고 그냥 건물 붕괴시킬 수 있네. 지금 삼 층에 집에 짐, 아 확인했고 확인했고.
박격포 버그 아 좆됐다.
오케이. 유형님, 제 위치에서 현재 지금 유형님 위치 파악되거든요. 보병 오면 제가 전사격 날려드릴게요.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와, 아, 옥상에 착륙하게? Damn.
할 수 있나? 좀, 좀 더 왼쪽으로, 좀 더 왼쪽으로. 오이, 박는다, 박는다, 박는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박는다.
어, 현재 두 번째 옥상에 어, 어, 표시가
윈도우 키 누르고 해봐요. 윈도우 키. 윈도우 키 탑승으로. 어?
그런.
하하하.
뭐야, 한 명 못 탔는데.
분대장 안 탔어요, 분대장.
또 떨어져서 죽었는데?
<laughs> 저 적두시카예요? <laughs> 임무 완수.
블랙호크 꼬라 박는데? 내가 쐈지.
<laughs>
<laughs>